집에 갈 때 이제 정신 나간다. 집에 그래도 술 취해도 집은 잘 찾아간다? 이상하죠? 집에 비밀번호가 15자리인데 그걸 다 누르고 들어와. 너무 웃기죠? 근데 어떤 양반은 이 술 먹으니까 술 버릇이 안 좋아. 참, 새벽 딱 술 마시고 기분 좋다 보니까 딱 보니까 딱 새벽 1시 됐네. 예, 집에 가야지. 집에 갑니다. 에? 앞으로 한 발자국 가면 뒤로 세 발자국. 또 한 발자국 가면 뒤로 세 발자국. 어찌 어찌 해가지고 여기서 집까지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4시간 걸려서 집에 갔어. 사람이 우리 집이 딱 보이면 술 먹은 사람들도 마음에 안도가 탁. 자식이 엄마 만난 것처럼 마음이 편안해져요. 그럼 집 앞에 꼭 전봇대가 하나씩 있다. 그 전봇대는 딱 잡아. 이러고 있으면 또 그동안 먹은 술이 또 이제 술 먹은 게 이제 오줌이 살살 마렵거든. 전봇대 집 앞에도 왔겠다. 이러고 있다 보면 오줌이 이제 살살 마려운 거지. 씨발 왜 안 내려가냐고 씨발. 에이씨. 이거 꺼내는데 40분 걸려. 결국은 꺼냈어. 이제 눈다. 잠도 이러고 앉아서 오줌 누는데 갑자기 내 등뒤가 뜨뜻해가지고 뭐야 하고 딱 들으면 나보다 더 취한 새끼가 날 붙잡고 좀 누워. <laughs>